동안거 일기 소각에 대한 외국에 계신 회원님의 대리 질문입니다. 저는 외국에 살고 있는 회원입니다. 올해 처음으로 동안거 공부를 제대로 해보자는 마음으로 동안거 일기를 빠지지 않고 쓰고 있습니다. 동안거 일기는 회향식 때 소각하는데 저같이 외국에 사는 경우 동안거 참석이 어렵기 때문에 최소 10여일 전에는 동안거 일기를 도원대학당으로 보내야 합니다. 이럴 경우 100일을 다 채우지 못한 아쉬움이 생길 것 같습니다. 나머지 못 쓴 부분은 다른 노트에 써서 현지에서 소각을 해야 하나 이것도 집착인가 하며 생각이 많아집니다. 또한 동안거 일기를 소각하지 않고 평생 간직하고 싶기도 합니다. 이럴 경우 어떻게 하는 것이 바른 행인지 스승님의 지혜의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동안거 회향식에 일기를 써가지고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못 오시더라도 노트를 보내주신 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오늘 이제 회향식에 오셨는데 어제 밤까지 동안거 노트 일기를 잘 쓴 분이 있고 3일 전에 마무리한 분도 있고 5일 전에 마무리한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바로 어제 저녁까지, 어제 밤까지 끝까지 마무리한 분도 있을 수 있고, 그런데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됩니다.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여러분이 동안거 공부하면서 동안거 노트에 일기처럼 마음 나는 대로 축원을 하는 글을 쓸 수도 있고 자기 사연을 쓸 수도 있고 바라는 마음을 쓸 수도 있고 참회의 글을 쓸 수도 있지요. 이 글을 잘 노트에 썼는데 이걸 갖다가 이제 외국에서 회향식 때 소재하게끔 보내주려 할 때 열흘 전에 보내야 되기 때문에 열흘치는 못 쓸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분이 질문을 했는데 열흘치 못 쓰더라도 거기에 마음과 정성을 담아서 보내주는 게 맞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열흘치는 90일치를 쓰고 보내주더라도 여기에 100일 기운이 다 담기게 돼요. 하늘은 다 우리의 마음을 지켜보고 있거든. 100일 기운이 다 담기게 된다. 열흘치를 못 썼어도. 그리고 나머지 열흘은 어떻게 합니까? 내가 동안거 공부하는 마음을 가지면 돼요. 자, 90일치는 써서 보냈고 열흘치는 내가 나머지 열흘은 마음을 가지런히 하고 회향을 위해서 준비하는 시간을 갖겠다. 비록 매일 일기 안 쓰더라도 아침 저녁으로 내가 참회하는 마음으로 반추하고 반성하는 시간도 가져보고 또 기도하는 시간도 가져보고 내가 늘 일기를 쓰는 마음으로 명상에 잠겨서 생각도 해보고 이렇게 열흘 동안은 자신을 잘 가다듬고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지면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 마무리 시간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열흘 정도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지면 된다. 그래서 노트는 90일치를 써서 보내고 마음은 100일 동안 글을 쓴다는 마음으로 마무리하는 시간, 반추하는 시간, 반성하는 시간을 갖는다. 그러면 이분은 100일 동안 그 노트를 안 썼어도 그 노트에, 동안거 노트에 100일 동안 일기를 쓴 거나 다름이 없다. 그리고 그 기운이 거기 다 담기게 된다. 그래서 80일을 썼든 90일을 썼든 이거에 집착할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97일을 썼어도 집착할 필요가 없다. 나머지는 마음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참여하는 시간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나머지는 감사 마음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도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노트를 소지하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입고 싶다, 그 소장하고 싶다고 물었죠. 노트를 이렇게 소장하고 싶다고 물으셨는데 노트를 소장해도 됩니다. 소지하지 않고 소장을 해도 관계없다. 그러면 그 원본 자체를 그냥 내가 가지고 이렇게 보관을 해도 되고 하늘에 소지해서 올려도 되고 둘 다 다 괜찮습니다. 단 소지하는 것과 소장하는 차이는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동안거 노트를 소지해서 하늘에 올린다는 것은 내 진심과 내 마음과 정성을 아주 티없이 그대로 하느님한테 전달하는 마음, 전달의식이라고 보면 돼요. 전달의식. 그리고 내가 이걸 소장하는 건 뭡니까? 소장해도 내 할 일은 다 한 겁니다. 단 의식을 갖지 않았을 뿐이에요. 우리가 결혼하고, 잘 보세요. 결혼식하고 부부로 사는 사람하고 혼인신고만 하고 사는 사람도 있죠. 여러분, 혼인신고만 하고 사는 사람도 부부고 결혼식을 정확히 하고 사는 사람도 부부지요. 아, 그래요, 안 그래요? 아니, 그리고 혼인신고도 안 하고 그냥 부부처럼 평생 살아도 부부나 다를 바가 없는 거지요. 차이가 있는데, 자, 정식으로 결혼식을 하고 혼인신고도 하고 사는 부부, 그리고 혼인신고만 하고 사는 부부, 그냥 동거로 사는 부부. 근데 이 셋 다 우리는 부부로 인정할 수 있어요. 근데 1번이 정말 완벽하게 결혼식을 한 부부고, 2번은 혼인신고만 한 부부고, 3번은 사실혼으로 사는 부부지요. 그럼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그 사람들의 부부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어요? 못합니까? 할 수 있어요? 아니면 못합니까? 할 수 있죠. 그것처럼 제가 말씀드리는 건 소지에서 올려도 하늘은 인정해주고 알아준다. 그리고 소지하지 않고 내가 보관하더라도 하늘은 인정하고 알아준다는 뜻입니다. 단 식을 했냐 안 했냐 요 차이가 있을 뿐이다. 그러면 여러분, 이왕이면 어때요? 결혼식을 하고 사는 게 더 완벽하죠? 그리고 더 기분 좋지요? 아니, 혼인신고만 하고 사는 거하고 정식으로 식을 하는 게 더 이렇게 기분 좋잖아요. 왜 이렇게 대답이 작아요? 응? 그것처럼 여러분이 동안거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일기를 잘 썼으면 이것을 거룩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하늘에 올리는 마음으로 소지해서 올리는 게 마치 식을 하는 것과 같다.
근데 없애기는 너무 아까워. 그러면 복사하면 됩니다. 여러분, 복사해서 한 분은 내가 소장을 하고 한 분은 소지해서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기록물은 남아있고 내가 마음을 담은 건 하늘에 올리는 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아까운 분들은 뭐라고 합니까? 복사해서 보관해라. 역사물이니까. 어? 보관해서 한 분은 딱 보관하고 원본을 하늘에 올리는 거예요. 그럼 왜 복사본을 안 태우고 그 원본을 올릴까요? 여기에 기와 혼과 마음이 담겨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본을 소지해서 하늘에 올리고 복사본을 기록물로 가지고 있는 게 맞다. 바로 이러한 이치가 있기 때문에 소지에서 올리는 것이 더 깨끗하고 보람이 있고 의식을 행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냥 보관하더라도 내가 할 의무는 했기 때문에 하느님은 알아주고 인정해준다. 소지 안 하면 하느님이 몰라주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법적 혼인신고만 하고 살아도 부부를 인정해주는 것처럼 하느님은 인정해주고 알아준다. 그래서 설령 소지하지 않고 집에 잘 보관하더라도 크게 무리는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깨끗한 마음으로 소지를 하나, 깨끗한 마음으로 보관을 하나 크게 차이는 없다. 다만 하늘에 올리는 의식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편한 대로 하시면 된다. 만약에 저라면 너무 내용이 아까우면 복사를 한 부 해두고 하늘에 올릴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답이 될 수 있을까요?